자, 안녕하세요. 연강입니다. 이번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러분들이 하지 말라들도 많이들 하시는 네, 계정거래. 게임사에서는 계정거래 또는 아이템과 현거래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네, 그로 인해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대해서는 소비자가 또는 판매자가 책임을 져야 하는 그런 구도죠. 하지만 그만큼 여러분들이 많이들 사용을 하기 때문에 사이트가 유지가 되는 거예요. 수십 년 동안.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게임업계와 좀 정부 차원에서 어떠한 다른 뭔가 준비가 좀 돼야 되지 않을까, 예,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오늘 제가 보여드릴 부분은 어, 정말 혹한 그런 캐릭터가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연락을 해봤어요. 어? 엄청 싼데? 캐릭터가? 근데 지금 그 캐릭터는 현재 내려가 있네요. 다른 쪽으로 아마 낚시를 준비를 한 것 같은데 현재 여기에는 나오지가 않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캐릭터를 판매를 올려요. 근데 캐릭터란에 올리는 게 아니라 아이템이나 다른 쪽으로 올리고 뭘 적어 놓냐면 캐릭터 설명에 카카오톡이나 다른 연락처로 연락을 해달라고 합니다. 연락을 해달라 그래요. 가격은 상당히 저렴하게 나와요. 예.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게 나오면서 이제 음 제가 사진을 보여드릴, 카톡 내용을 보여드릴 거예요. 자, 어, 지금 음, <clears throat> 이분은 닉네임이 사필머니라는 카톡 닉네임을 사용했고 카톡 아이디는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사기를 당한 게 아니라서 이거는 공개할 수 없는 부분이고요. 자, 카톡을 먼저 달라고 해서 제가 카톡을 먼저 줬어요. 도사를 구매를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캐릭터를 이제 바람의 나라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를 구매할 때 닉, 닉네임이 막 그 너무 혐오스럽거나 그런 거는 사람들이 기피하기 때문에, 그리고 패키지 구매 내역, 그 다음에 보유하고 있는 파편 개수를 대체적으로 물어봅니다. 이게 안 나와 있을 경우에만 그렇게 연락을 해드렸고요. 그 연락을 했을 때 닉네임은 알려주지 않고요. 구매 내역 파편 개수 말씀드릴 수 있고, 판매 한도 초과 때문에 다른 카트에 판매 등록을 해드려야 해서 카톡을 먼저 달라는 소리랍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저는 그냥 캐릭터 그 이 캐릭터 카테고리에 판매 한도 제한이 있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물어보니까 매니, 아이, 이제 여러분들, 어, 아이엠 매니아에 한도 초과라 그래서 이렇게 알투 인벤에 대해서 기사를 올려줍니다. 팁과 노하우 올려주는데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여러분들이 아이엠 매니아랑 아이엠 베이에 판매를 했을 경우에 상반기와 하반기 각각 천이백만 원 이상 판매를 했을 경우에는 세금을 내야 됩니다. 예. 세금을 내야 된다. 그런 글이었어요. 근데, 그런, 근데 이분이 이제, 어, 한도 초과를 빌미로 얘기를 해놓고 이런 글을 올려놔요. 어, 세금 문제 때문에 이제, 어, 다른 카테고리에 올릴 수밖에 없다. 예, 그리고 이, 이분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 분기별로 판매 한도가 있어요. 물어보세요. 예, 천오백만 원이라는 한도 제한은 천오백만 원이고요. 세금이 상반기, 하반기와 천이백만 원씩 이상이 되면 각각 세금을 더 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무통거래 아니다 이러면서 상대방을 안심시킵니다. 구매 한도는 없어도 판매 한도는 있는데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구매는 한도가 없어요. 그리고 설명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진행이고 어차피 구매자분께서 정보 이런 거 다 받으신 후에 인수 누른 거니 남은 한도 보고 말씀드릴 거고 닉네임은 이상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안심시켜줍니다. 그죠? 자, 구매자분 정보 이런 거 다 받아. 어, 나는 당연히 구매를 하는 입장이니까 어, 내가 안 받으면 인수만 안 누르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하는 얘기가 한도 남은 곳에서 보고 말씀드릴 거고 이상하다 싶으면 거래하다 취소하십시오. 그러면서 안전성에 대해서 보사, 보, 보장을 하는 말을 많이들 합니다. 그 다음 마일리, 마일리지 충전되어 있냐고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요. 자, 그 다음에 카테 확인됐으니 충전 후에 말씀을 해달라고 합니다. 카테고리를 확인했다. 자, 그래서 저는 아이템, 아이엠 매니아에 제가 관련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부탁했어요. 그래서 제가 따로 전화를 했습니다. 예. 상반기, 하반기 나와서 천오백 미만 이상, 자, 미만만 판매 가능. 자, 그리고 이상의 금액을 판매할 수 없고요. 금액을 충족시킬 경우 등록 자체가 안 된대요. 판매 등록이 안 되는 거야. 구매 금액은 제한이 없고 판매 금액만 제한이 있다. 그리고 그 인벤 관련 글 내용은 상반기 일에서 유월 달, 유월, 하반기 칠에서 십이월이죠. 십이월 이 기간 동안 천이백만 원 이상의 물품을 판매할 경우 구매 금액에 관계없이 세금이 부여됩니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근데 이 친구는 제한이 있어서 다른 카테고리에 올려서 판매를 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그럼 결론은 사기죠. 예, 여러분들. 이 내용을 아는 분들은 어 이거 사기네. 삼자 사기네. 삼자 사기가 뭐냐면 내가 다른 게임이나 다른 품목 이제 아이템 부, 부분에 대해서 금액을 입금을 하게 되면 이 친구가 아, 입금할 때 그 구매하는 아이디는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적어주세요. 그러면 자, 쉽게 설명을 하나 더 해드릴게요. 자, 사기꾼이 자, 사기꾼 자, 만약에 그냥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어, 예, 예, 예시입니다. 이거는 예, 예시고요. 예, 예를 들어서 사기꾼이 어, 알오엠이라는 게임에서 아이템으로 백오십만 원 상당의 물품을 올렸으니 구매를 해달라고 합니다. 자, 이거는 정작 캐릭터 구매를 하는데 아이템을 구매해달라고 하죠. 자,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 자, A가 사기꾼, B가 물품 판매자, C가 캐릭터 구매자입니다. 자, A는 C에게 B, B의 물품을 구매 유도를 합니다. 자, 그러면 자, C는 B의 물품을 구매하고 캐릭터 명을 입력하죠. 그러면 B는 주는 캐릭터 명을, 자, 캐릭터 명에 아이템을 넘겨줍니다. C는 구매를 했으나 아무것도 못 받고 이건 삼자 사기이니 나는 아무 잘못이 없다라고 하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물어봤어요. 사이트 관련, 사이트 관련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그럼 사기를 당했을 때 C는 내가 원하는 아이템을 내가 받은 게 아니지 않느냐. 근데 이게 여러분들 착각이에요. 이게 삼자 사기입니다. 자, 결론은 B는 물품을 줬고 A는 물품을 받아버렸어요. C는 아무것도 못 받고 캐-, 돈만 입금을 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캐릭터 명을 적어놨죠.
자, 결론부터 얘기해 드릴게요. C는 입력한 캐릭명이 내가 구매하는 닉으로 착각하고 그 닉에 해당하는 게임의 아이템을 넘겨받습니다. C는 아무것도 받지 못하고 구매 금액을 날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오케이? 결론은 아이템을 B는 아무 잘못이 없죠. 어? B는 아무 잘못이 없어요. 왜? 물품을 올렸으니까. 그냥 평소에도 평소대로. 내가 평소대로 물품을 올렸는데 C가 그 캐릭명으로 구매를 한 것뿐이에요. 정상적인 거래요. 이게 정상적인 거래입니다. 그러니까 캐릭터를 구매를 하실 때는 구매를 하실 때는 캐릭터란 카테고리 <clears throat> 원하는 어, 본인이 원하는 게임의 캐릭터 카테고리를 이용을 해야 하셔야 어, 문제가 생길 경우 보호를 받을 수 있답니다. 자, 오늘 요점, 사기를 안 당하려면 그 카테고리에서 넘어가 버리면 안 되는 거죠. B를 이용해서 사기를 친 게 아니라 A는 A 사기꾼은 B의 물품을 원하고 사기를 한 거예요. C는 그냥 돈만 날린 거고요. 그럼 여기서 A는 결론적으로는 B의 아이템을 가로챔. 네. 가로챈 거죠. 무, 뭐, 자, 물품 넘겨주고 돈 받음. 예, 이분도 문제가 없습니다. C. C가 문제예요. 어, 돈만 날림. 이해 가시죠? 이게 삼자 사기인 겁니다. 여러분들이 캐릭터나 아이템을 구매를 하실 때는 캐릭명이라든지 그 카테고리를 벗어나게 되면 이런 사기를 당할 수 있고요. 그리고 게임사에서도, 아, 이거, 이 중개 사이트에서도 결론적으로는 아무런 도움을 줄 수가 없대요. 이거는 제가 뭐 전화 연락을 해가지고 답변을 받은 상황이고요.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실 때 카, 그, 구매, 구매 시 카카오톡이나 카카톡, 이제 카톡이나 타 연락망을 통해 직접적으로 연락을 시도, 연락을 원하는 경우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장 좋은 예방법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원치 않게 사기에 휘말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사기의 피해자가 되는 것도 어, 어렵지 않습니다. 삼자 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잘 알고 계시고 내가 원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실수 없이 예, 잘 하시길 바라고, 그 다음 이거는 제가 이거 한도 초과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처음 들었어요. 예. 한도 초과에 대해서는 저, 저도 이제 뭐 내가 뭐 <laughs> 이거 야 상반기 하반기 천이백만 원 이상 팔려면 좀 열심히 해야 되겠네요. 아무튼 판매 한도 초과가 있다라는 거를 이렇게 세금관리 정리에 대해서 이용을 해서 이제 인벤에 올라가는 부분에 대해서 뭐 아는 척을 해가지고 어 상대방을 안심시킨다는 거. 자, 완벽한 그런 사기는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좀 조심을 하시면 이런 사기들을 미연에 좀 방지할 수, 방지하지 않을까 해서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안전한 거래 그리고 게임 하시기 바랍니다. 하지 말라 해도 할 거잖아. <laughs> 하지 말라 해도 할 거잖아. 이 친구 글 또 안 올라오냐? 아, 나.